혹시 지금 하는 일에 만족하며 살고 계신가요? 정년없이 꿈을 펼치며 고액 연봉을 실현하는 삶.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삼성생명 지에프씨는 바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지에프씨는 단순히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업의 주치의로서 씨이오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전문가입니다. 세무, 노무, 가업승계, 자산관리, 절세 전략, 리스크 관리까지 기업의 성장을 돕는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걱정은 no. 삼성생명 지에프씨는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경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진행되는 교육 과정을 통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삼성생명 지에프씨의 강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시장 발굴, 기업 분석, 법인 컨설팅 등 다양한 지원 시스템은 물론 신인 성과 보너스, 교육 이수 축하금 등 풍성한 혜택까지 제공됩니다. 높은 직원 만족도와 내부 승진율이 이를 증명합니다. 왜 삼성생명 지에프씨에 도전해야 할까요? 첫째, 정년없이 오랫동안 일할 수 있습니다. 둘째, 노력한 만큼 상한이 없는 고액 연봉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업 재무 컨설팅 전문가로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전문성을 갖출 수 있습니다. 넷째, 비교적 시간 활용이 자유롭습니다. 삼십 대에서 육십 대라면 누구나 도전 가능합니다. 금융권 퇴직자, 지에이 경력자, 일반 회사 은퇴자, 군인, 자영업 은퇴자 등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는 진취적인 분이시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매월 이십 일 전후 삼성생명 GFC 사업부에서 채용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참여하셔서 더 자세한 정보를 얻어가세요. 삼성생명 GFC, 당신의 성공적인 미래를 응원합니다. 이상 안용현 지에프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